활력무란 자율진동의 힘으로 우리 몸의 생명 엔진을 깨우는 움직임입니다. 우리의 몸은 진동으로 살아있습니다. 그 리듬이 멈추면 생명의 불빛도 꺼집니다. 진동은 생명의 배터리를 충전하는 힘. 자율진동이 활발할수록 생명력은 강해집니다. 활력무는 우리 안에 잠든 진동을 다시 일으켜 몸의 깊은 곳까지 생명력을 흘려보내는 춤입니다. 활력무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고르게 움직여 산소가 몸 전체로 순환하도록 돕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체내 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지방을 태워 근육을 단단히 세우며 우리 몸의 엔진을 맑게 정화합니다. 활력무의 리듬은 평소 쓰지 않던 근육을 깨우고 몸속의 자율 진동을 다시 강하게 만듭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과제는 늙지 않는 젊음, 병들지 않는 장수입니다. 병든 장수는 재앙이고 건강한 장수는 행복입니다. 누구나 나이를 먹지만 누구나 늙는 것은 아닙니다. 움직임이 멈추지 않으면 생명은 젊음을 잃지 않습니다. 활력무는 그 움직임의 길 위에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좀비 세포라 불리는 살아있으나 기능을 잃은 세포들이 있습니다. 활력무는 이 잠든 세포들을 깨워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합니다. 자율진동의 파동은 세포의 리듬을 되살리고 몸 안의 흐름을 정화시킵니다. 꾸준한 활력무 수련은 젊은 세포를 활성화시켜 신체를 청년의 상태로 되돌립니다. 이것이 바로 회춘, 청년화로 리턴하는 변화입니다. 활력무는 몸과 마음의 시간을 되돌리는 현대인의 항노화 운동법입니다. 끝없는 회춘으로 젊음을 유지하며 삶의 에너지를 잃지 않는 존재, 그것이 곧 신선이라 불렸습니다. 활력무는 과학과 철학이 만나는 길입니다. 몸의 진동을 깨워 생명력을 되살리는 춤. 항상 젊고 건강하고 아름답게. 활력무, 우리 안의 생명 엔진을 켜는 춤.